띵 올라갑니다. 3층. 오늘 배울 기술 엘리베이터입니다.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. 띵 올라갑니다. 3층. 자, 이 기술은 줄을 요요에 댔을 때 요요가 돌아가지 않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요요를 최대한 똑바로 세게 던져주시고, 자, 이쪽 줄을 한 바퀴 감으면 좀 더 기술을 하기가 편해요. 그 상태에서 검지를 줄 뒤에다가 대주시고, 요 잡은 줄 있죠? 이거를 요 뒤에다가 갖다 대고 당기면 끝나는 기술이에요. 요요를 세게 던지고 검지 갖다 대고 줄 대고 당기기. 네, 이런 식으로. 자, 이 기술 간단하지만 배우는 이유는 나중에 이런 식으로 brain twister라는 기술을 할 때 처음에 도입으로 들어갈 때 요요가 돌아가지 않도록 잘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배우는 거예요. 슉! 네, 오늘의 기술 엘리베이터였습니다.